용양협에 지각균열이 생기면서 수심이 삼백 미터가 넘는 공하호의 물이 하류로 쏟아집니다. 난주 온천을 지나 바다와 같은 하토로 들어가면서 높은 파도를 만들어 동진했을 겁니다. 하토 유량의 공하호까지 추가되자 유독 낮은 지점으로 흘러넘치기 시작합니다. 중주산맥과 효산산맥이 연결된 팔백 미터 내외의 능선입니다. 마치 홍수의 댐 위로 물이 넘치는 월류현상과 다르지 않은데요. 능선을 이룬 삼문협 지역은 단단한 화강암과 비교적 부드러운 퇴적암이 교차해 있어 하절 침식이 지속해서 진행됩니다. 마치 댐이 붕괴되는 것처럼 결국 능선을 가르고 깊은 협곡을 뚫어버립니다. 이 거대한 협곡이 황하의 삼 대 협곡 중 해발 고도가 가장 낮은 곳에 만들어진 삼문협 협곡입니다. 토사 함유량이 장강의 쉰다섯 배 많은 황하가 낙양 아래의 저지대에 흩뿌려지는 형국이 지속하면서 황하 삼각주가 점차 확장합니다. 황하의 토사 사분의 일만 바다로 유입되고 사분의 삼은 삼각주를 확장하는 재료가 된 겁니다. 황하가 화북평원을 만들었다거나 황하가 중국의 어머니 강이라는 표현이 등장할 수 있었던 것은 내륙하천이었던 황하가 바다로 흐르면서 가능해진 겁니다.